그땐 그랬지. 응답하라. 나의 어린 시절. 문방구 앞에서 먹던 백 원에 열 개 밀떡 떡볶이는 왜 그렇게 맛있었을까? 오십 원짜리로 하루가 풍성했고 백 원이면 친구들까지 챙길 수 있던 시절. 운동장이 세상의 전부였고 피구왕 통키의 불꽃슛을 흉내내며 혼자 하늘을 날아다니는 상상을 했었지. 비 오는 날은 창문에 발바닥 모양을 만들며 낙서를 하고 땀에 절은 체육복은 아무렇지도 않게 서로 빌려 입었던 시절. 그리고 한 반에 꼭 한 명쯤은 있었지. 바로 체육 시간만 되면 갑자기 에너지가 이백 퍼센트로 충전되는 녀석. 하루에 도시락 세 개씩 싸서 학교에 가고 밤 늦게까지 교실에서 공부하던 그 시절. 버스에 앉으면 앞 사람 가방은 무조건 들어주던 그 시절. 이쁜 여학생이라도 타면 수줍게 가방을 들어주겠다고 말하며 눈도 못 마주치던 그 시절. 책상 가운데 줄을 그어놓고 여기 넘어오면 연필로 찌른다고 짝에게 엄포를 놓던 초등학교 시절. 기억나? 떠든 사람 이름을 꼭 칠판에 적어가면서 선생님께 일러 바치던 풋풋했던 반장의 모습도 이젠 기억이 선하다. 그리고 공중전화 앞에서 기다리던 그 시간도 있었지. 핸드폰 없이 긴 줄을 서며 앞 사람이 언제 끝날까 발을 동동 구르던 그때. 삐삐라도 가지고 다니던 사람은 지금의 스티브 잡스보다 훨씬 첨단 기술자처럼 보였던 그 시절 말이야. 캠퍼스 잔디밭에 누워 괜히 빛바랜 두꺼운 시집을 읽고 옆에서는 통기타를 치면서 흘러간 가요를 부르던 대학생들. 그때의 여유로움, 지금은 상상도 못할 일 같지? 그리고 담배영이 자욱했던 카페에서 생맥주 한 잔에 땅콩 안주 하나 먹으며 모두가 취해서 한국 정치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이던 그 시절. 왜 그렇게 뜨겁게 싸웠던 걸까? 지금은 그때 그 사람들, 각자의 삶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지 궁금해진다. 그때는 몰랐어. 그 시절이 그렇게 소중한 줄. 그래서 우린 아직도 꿈속에서 가끔씩 그 여름의 반에 한 명쯤 있던 녀석들을 만난다. 그리고 혼잣말로 중얼거린다. 그땐 그랬지. 참 좋았었지. 괜히 눈물 나게.